박수홍 딸이 이번 생에 두 번째 만남에서 심형탁 아들에게 영혼 통째로 빼앗겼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모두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김다예 역시 "저 남자아이 매력에 저도 넘어갔어요. 라고 폭탄 발언을 해 현장의 분위기는 한층 더 뜨겁게 달아올랐고, 박수홍은 딸 하루의 놀라운 미모와 자연스러운 매력에 질투가 폭발하며 순간순간 손을 부들부들 떨며 웃음을 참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 모든 상황이 공개되자 팬들과 네티즌들은 댓글창을 통해 하루의 사랑스러움과 심형탁 아들의 매력, 그리고 부모의 귀여운 질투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다며 뜨거운 관심과 응원을 보내고 있다. 박수홍 딸 하루가 이번 생에 두 번째 만남에서 심형탁 아들에게 영혼 통째로 빼앗겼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시선은 순식간에 하루와 심형탁 아들에게 집중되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친근한 인사와 가벼운 대화로 시작했지만 눈빛과 미소가 오가는 순간 하루의 작은 몸짓 하나하나가 심형탁 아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주변 사람들은 이를 지켜보며 미묘한 긴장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다. 김다예는 그 상황을 지켜보던 중 갑자기 "저 남자아이 매력에 저도 넘어갔어요. 라는 폭탄 발언을 하며 웃음을 터뜨렸고, 그 말 한마디에 현장은 순간적으로 환호와 놀라움으로 가득 찼다. 박수홍은 딸 하루의 눈부신 미모와 천진난만한 매력, 그리고 어쩌면 어린 나이에 이미 가진 자연스러운 카리스마에 질투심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는 순간순간 손을 부들부들 떨며 어쩔 줄 몰라 하면서도 웃음을 참으려 애쓰는 모습이었고, 그 장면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박수홍의 귀여운 질투와 동시에 딸에 대한 깊은 애정을 느낄 수 있었다. 하루는 아버지의 질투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자유롭게 웃고 장난을 치며 그 자체로 현장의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었다. 팬들과 네티즌들은 즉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 상황을 공유하며 댓글창을 불태웠다. 하루 너무 사랑스럽다. 심형탁 아들도 매력 폭발. 박수홍 질투하는 모습 너무 귀엽다. 이번 만남 진짜 역대급 핫이슈 등 수많은 반응이 쏟아졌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카페에서는 하루와 심형탁 아들의 짧은 상호작용 하나하나를 캡처해 분석하며 화제를 이어갔다. 특히 하루가 장난스럽게 머리를 흔들거나 손짓으로 심형탁 아들의 관심을 끌던 장면은 여러 팬들이 밈으로 만들어 공유하기 시작했고, 그 인기는 급속도로 확산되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친목 차원을 넘어 하루와 심형탁 아들 사이의 묘한 케미스트리가 팬들 사이에서 설렘 지수 폭발로 이어졌다.
하루가 눈을 반짝이며 말할 때마다 심형탁 아들이 보인 작은 미소와 관심 어린 눈빛, 그리고 주변의 성인들이 자연스럽게 형성한 보호적 분위기는 모두에게 잊지 못할 장면으로 남았다. 박수홍은 딸의 행동 하나하나가 모든 이의 시선을 사로잡는 것을 느끼면서 내 딸이 이렇게 매력적일 줄은 몰랐구나라는 생각과 동시에 이 매력, 좀 질투스럽다라는 복잡한 감정을 동시에 느꼈다. 그날의 분위기는 점점 달아올랐고 김다예의 폭탄 발언은 단순한 농담으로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사람들의 관심은 더욱 집중되었고 하루와 심형탁 아들의 상호작용 하나하나가 마치 작은 드라마처럼 느껴지게 만들었다. 팬들은 하루가 아버지 앞에서 보여주는 장난스러운 태도와 심형탁 아들에게 향하는 천진난만하지만 솔직한 표정을 보면서 두 사람의 만남이 앞으로 어떤 이야기로 발전할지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다. 박수홍은 자신의 딸이 이렇게 많은 주목을 받는 모습을 보면서 혼란스러워했지만 동시에 딸의 자신감과 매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그는 하루를 바라보며 정말 이번 생에 다시 만나도 이렇게 귀여운 아이일 줄은 몰랐다라는 생각을 반복했고 주변 사람들은 박수홍의 눈빛 속에 담긴 복잡한 감정을 읽으며 미소 지었다. 하루와 심형탁 아들은 서로를 자연스럽게 관찰하고 작은 몸짓과 표정으로 마음을 표현하며 마치 세상 누구보다 서로를 잘 아는 듯한 분위기를 만들어갔다. 팬들과 네티즌들의 반응은 더욱 뜨거워졌다. 에스엔에스에는 하루와 심형탁 아들의 사진과 짧은 영상이 쏟아졌고 댓글에는 이 조합 실화냐, 심형탁 아들도 하루에게 반했네, 박수홍 질투 장면 최고다, 오늘 만남 잊을 수 없겠다 등 수많은 글이 이어졌다. 이처럼 하루와 심형탁 아들의 만남은 단순한 가족 또는 지인 간의 만남을 넘어 팬들에게는 설렘과 재미를 동시에 주는 한 이슈로 자리 잡았다. 현장에서는 하루가 아버지의 질투를 장난스럽게 비웃듯이 행동하면서도 심형탁 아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눈빛과 몸짓을 자유롭게 사용했다. 이는 하루가 가진 자연스러운 매력과 자신감이 한껏 드러나는 순간이었고 심형탁 아들도 그런 하루의 매력에 자연스럽게 반응하며 서로의 존재를 즐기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박수홍은 딸의 장난과 매력에 웃음을 터뜨리면서도 한편으로는 질투심과 아버지로서의 보호 본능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